미국 연방법원은 지난달 북한에 대해 거액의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1968년 원산 앞바다에서 정찰 활동을 한다는 이유로 나포한 푸에블로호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23억 달러, 약 2조 5천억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한 것입니다. 나포 당시에 고문, 가혹행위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승조원, 가족, 유족 171명에게 배상하라는 것입니다. 미국 법원은 3년 전에도 북한에 여행을 갔다가 숨진 대학생 웜비어 가족들에게 5억 달러 배상 판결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난해 분단 이후 처음으로 아주 의미 있는 판결이 있었습니다. 서울지방법원이 탈북 국군포로 두 분이 북한과 김정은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처음으로 배상하라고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역사의 법정에 시한이 없고 반인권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는 데 있어서 남북의 어떤 구분이 없다고 이렇게 하는 그런 사건이라고 하겠습니다. 푸에블로호 배상을 계기로 우리 김정은에 대한 북한과 김정은에 대한 손해배상 그 소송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구충서 변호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 변호사님은 사단법인 물망초와 함께 탈북 국군포로 소송을 이렇게 대리하고 계십니다. 먼저 지난해 7월에 나온 판결이 좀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작년에 소송 대리하신 그 소송이 어떤 내용이고 지금 어떤 의미가 있고 지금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지 먼저 간단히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작년 2020년 7월 7일 서울중앙법원에서 그 판결이 선고됐습니다. 그 귀환한 국군포로 그 두 분이 피고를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또 피고 2를 김정은, 이렇게 해서 국군포로 6.25 전쟁 휴전 이후에 국군포로를 당연히 그 송환해야 되는데도 송환하지 않고 북한에 그동안 억류하고 또 탄광에 강제 노역을 시키고 이런 그 비인도적인 불법행위를 저지른 데 대해서 이분들이 이제 탈북을 해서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2000년, 2001년 이 무렵에 이분들에 대한 그 손해를 배상해라, 이런 그 소송을 제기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법원이 북한과 김정은이가 공동으로 손해를 배상해라, 이런 판결을 한 것입니다. 이 판결의 그 의미라는 것은 대한민국 법정에서 북한이라는 이 단체, 또 거기 더 나아가서 그 수령인 김정은을 피고로 우리 법정에 세우고 우리 법원이 거기에 대해서 재판권을 행사해서 배상하라는 판결을 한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경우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만 피고로 했지 그 수령인 김정은을 피고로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뭐 배상금을 받는데 뭐 북한을 피고로 하면은 뭐 충분하지, 그 수령 개인에 대한 책임 이것까지는 안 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그게 아니다. 이 불법행위는 김일성으로부터 김정일, 김정은 이렇게 세습 독재 체제가 이렇게 상속돼 가면서 그런 과정에서 불법행위를 한 것은 그 수령이다. 그 1차적인 책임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자. 그리고 그 수령의 잘못으로 인한 배상 책임은 그 단체인 북한이라는 단체도 같이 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인데 우리 법원이 거기에 대해서 재판권을 행사해서 판결을 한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판결에서는 북한을 국가로 우리나라 헌법상 법체계상 북한은 국가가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국가의 외국의 주권 면제의 문제는 생기지 않는 것이고 우리 법정이 재판권 행사할 수 있다라는 이런 그 법리를 전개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그런 의미에서 의미가 큰 판결을, 최초의 판결을 우리 법원이 이제 판례로 남겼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그 의미 있는 판결은 나왔는데 이제는 그 판결에서 그 판결에서 나온 배상금을 어떻게 받아낼 수 있는지가 관심인 것 같습니다. 미국 웜비어 부모 경우에는 미국이 억류하고 있는 북한 선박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을 하고 그 해외에 있는 북한 자산이나 뭐 돈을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침 우리 경우에도 그 국내 방송사들이 북한 방송을 이용한 이용료를 법원에 공탁해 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 돈을 가져다 쓸 수 있는 어떤 그 법적인 그런 수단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다만 한 가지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의 어떤 그 우호적인 관계 개선 이런 거에 치중하다 보니까 뭐 좀 부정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그런 걸 보도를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우선 그 문재인 정권이 뭐 어떻게 하느냐라는 것은 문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법률적으로 주장해서 판결을 받았고 또 그 판결에 의해서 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그 판결을 집행을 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문재인 정권하고 관련이 없고 문재인 정권이 그런 법적인 절차에 따른 집행을 막을 방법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문제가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 판결을 받았는데 이 판결을 받으면 뭐하냐, 그 판결 가지고 뭐 돈을 집행을 해서 받을 수가 있어야지 뭐 판결만 받으면 뭐하느냐라는 생각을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었고, 또 소송을 대리하는 변호사 입장에서도 그런 그 생각이 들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우리나라에 북한의 재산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을 조금 자세히 설명한다면, 지금 그 임종석 씨가 이사장으로 있는 그 사단법인 남북경제문화협력재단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가 2005년에 북한의 저작권 사무국이라는 북한의 그 국가기관입니다. 내각에 설치된 기관인데 저작권 사무국이라고 있습니다. 이 저작권 사무국은 북한의 그 저작권법이 있거든요. 북한에도.
네.
그 북한의 저작권법에 보면은 이 북한의 그 저작권 사업에 필요한, 그러니까 저작권 사업에 필요한 대리기관을 둘 수 있고, 이 경우에 내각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북한의 그 저작권자는 그 저작 권리를 다른 나라 법인이나 개인한테 양도하거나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이 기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저작권법에 돼 있고, 그 저작권 사업의 대리기관으로 저작권 사무국을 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북한의 저작권 사무국은 북한의 국가의 그 정부 기관으로서 북한의 저작권자들로부터 저작권 사업에 관한 대리권을 위임받은 법적인 기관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작권 사무국이 경제문화협력재단 임종석이 이사장으로 있는 경문협하고 2005년에 합의서를 체결했습니다. 합의서를. 그래서 저작권 사무국이 경문협, 줄여서 경문협이라는데, 경문협에게 북한 저작물을 남한에서 사용하는 그 계약 체결하는 권리, 사용료를 책정하는 권리, 또 사용료를 징수하는 권리 이런 걸 다 위임한다라는 그 약정서를 맺어가지고 이 임종석의 경문협이 2005년 그때부터 이제 그 북한 저작물 중에 주된 것이 뭐냐면은 북한 조선중앙TV의 그 방송 화면 이런 겁니다. 영상 저작물. 그 우리가 이번에도 북한에 뭐 그 무슨 그 대회 할 때 이런 거 영상 갖다 쓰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그런 예를 들면 그건데, 그 저작권료를 그 이제 합의서를 가지고 방송국에 다니면서 KBS 뭐 MBC 종편 방송해서 그 사용료를 징수를 했습니다.
사용료를 내는
해가지고 통일부의 그 허가를 승인을 받아가지고 북경을 중국을 통해서 북한으로 달러로 바꿔서 송금을 계속 한 거예요. 계속 이제 하다가 2008년인가 9년에 금강산에서 박왕자 씨 피살 사건이 나고, 그래서 대북 송금 금지 이렇게 되는 바람에 매년 거둔 이 저작권 사용료를 북한에 이제 전달을 못하니까 법원에다가 공탁을 해놓고 있는, 그래서 지금 매년 뭐 대충 한 2억 정도 되는 돈을 징수를 해서 공탁을 해두고 있는 게 2020년 뭐 정도 우리 그때 판결 받았을 때 이렇게 보면은 약 20억 정도 있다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게 됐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 저작권 사용료가 누구 거냐?
알아냈어요.
북한의 저작권 사무국이라는 북한의 정부 내각에 있는 정부 기관이 당사자가 되고, 우리 쪽에 경문협하고 계약을 체결해서 너한테 위임할 테니까 네가 남한에 북한 저작권 사용을 네가 계약을 하고 사용료를 징수해서 우리한테 줘 라고 판결을 계약을 했다면 그 받을 당사자는 저작권 사무국이라고 일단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그 저작권 사무국은 뭐냐? 북한의 그 국가 정부 기관이다 이거지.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뭐 문화체육부의 산하에 뭐 저작권 사무국이 있어서 계약을 하면 그 당사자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그 채권자는 그 저작권 사용료를 받을 권리자는 북한이다. 그런데 우리가 판결을 어떻게 받았냐?
북한 정부
북한이 원고들한테 손해배상금 주라고 판결 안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 저작권 사용료를 북한에 주지 말고 원고들, 포로들, 국군 포로들에게 지급해라라는 추심명령을 법원에 신청해가지고 추심명령이 났어요. 그래서 법원이 그렇게 하라는 추심명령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경문협은 북한에 주지 말고 원고들한테 주라 이렇게 판결을 했어요. 추심명령을 받는데 경문협이 지금 그 추심명령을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부할 때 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또 소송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추심금 소송을 제기를 하고 이 추심금 소송이 진행 중에 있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거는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과는 상당히 상반돼 보입니다. 이게 대조적으로 보이는데요. 미국 경우에는 웜비어 부모가 배상금 판결을 받은 배상금을 받아내기 위해서 몰수한 선박 소유권을 주장을 하니까 미국 법원이 그거에 대해서 몰수 판결을 내려서 그거를 처분을 해서 배상을 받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미국의 이런 진행을 보면서 좀 이렇게 참고를 할 만한 그런 내용들은 없겠습니까?
미국에서의 그 집행은 우리 경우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이 판결 또 이 판결뿐만 아니라 뭐 앞으로 북한을 피고로 해서 어떤 그 판결을 받았을 때 그 판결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외국에 있는 북한의 재산에 집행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은 좀 어려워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북한에 대한 판결이 공시송달에 의해서 받은 판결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집행 판결 받아내기가 어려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이제 외국 주권 면제법이라는 미국의 국내법이 있어가지고 그 국내법에 정한 바에 따라서 이제 말하자면은 재판권도 행사하고 집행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또 그런 국내법, 특별법이 없기 때문에 미국하고는 조금 경우가 다르다고 보여지고, 국내 우리나라 안에 있는 재산이 아니면 외국에 나가서 집행하는 것은 이 판결이 공시송달에 의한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작년 7월에 처음 북한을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 판결이 난 다음에 다른 탈북 국군 포로분들께서도 이렇게 추가로 소송을 했다는 얘기를 제가 얼핏 들었는데 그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고요. 국군 포로뿐 아니고 우리가 분단 이후 북한의 어떤 이러저러한 행위를 해서 피해를 받은 사례가 많은데, 최근에는 천안함 폭침이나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분들이 북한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낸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이런 게 가능한 건지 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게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판결 이후에 이제 그 다른 국군 포로분 5분이 그 원고가 돼가지고 똑같이 북한과 김정은을 피고로 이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제기를 했는데 이 그 소송을 담당하는 재판부에서는 이 소장 송달을 공시송달 처리를 해주지 않고 지금 벌써 뭐 한 몇 개월이 경과했습니다만은 지금 변호인들이 소송 대리인들이 공시송달 요건이 되니까 북한에 김정은에게 송달할 방법이 없으니까 공시송달 해주세요 하고 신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공시송달 처리를 안 해주고 있는 상태라서 그 소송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국군 포로분들은 아닌데 지금 뭐 제 경우에 6.25 때 그 전시 납북된 납북자의 그 가족분들이 북한과 김정은을 상대로 동일한 소송을 지금 하고 있고 제가 그 소송 대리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이제 그분들 대표적인 분이 그 정인보 선생님의 후손, 정인보 선생도 납북이 돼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그 동아일보 일장기 말소 사건의 그 동아일보 기자분, 지금 동아일보잖아요.
네.
그분의 또 납북됐는데 그분의 후손이라든지 또 우리나라 그 최초의 변호사 하던 분의 후손, 뭐 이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북한과 김정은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그것도 재판부는 공시송달을 또 처리를 해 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판 준비가 거의 다 끝난 상태라서 아마 곧 변론기일 지정이 되고 재판이 진행될 거로 보여집니다. 그 이외에도 지금 뭐 연평도 포격 사건, 뭐 천안함 폭침 사건, 개성공단에 있던 그 우리 그 연락사무소 그거 폭파했지 않습니까?
네, 거기도 있는.
그런 것이라든지 이런 데에 대해서 우리가 그 불법 행위를 이유로 한 손해배상 소송을 할 수 있고, 또 지금 이 판결이 그 하나의 선례가 돼 있지 않습니까? 하면 지급하라는, 손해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분단 이후 북한의 반인권 행위를 재판을 통해서 배상을 받아낸다는 건 지금 저희가 봐온 것처럼 굉장히 지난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도 일부 보여줬고 저희 판결도 나왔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니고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그 변호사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굉장히 이런 그 힘든 그런 이제 소송을 우리 구 변호사님께서 맡고 계신데 어떤 심정으로 이런 소송 대리를 하고 계신지 그런 뭐 심정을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소송은 무엇보다도 북한, 또 북한의 수령이 이라는 사람이 저지른 불법 행위를 그냥 넘기고 세월에 묻혀가게 그렇게 할 수 없다. 그것을 우리 법정에 세워서 그 책임이 있다는 것을 우리 판결을 통해서 그것을 천명하고 밝혀야 된다 하는 그런 정의를 실현하는 해야 된다. 또 그분들의 그 평생에, 지금 6.25가 언제입니까? 70년 전인데 그 평생에 걸친 그 한을 법정을 통해서 밝혀드리고 그분들이 지금 귀한 그 국군포로가 한 8만 명 정도를 북한이 억류하고 안 돌려보내고 북한에는 국군포로 더 이상 없어. 한 8,300명은 송환했는데 나머지 없어. 이렇게 하면서 70년을 억류하고 탄광에 강제노동시키고 강제로 결혼시켜가지고 그런데 신분 차별을 하고 계속 탄광에 근무하게 하고 그 자녀들도 43호 자식이다 이렇게 해서 신분적인 차별과 이런 그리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우리가 그 분들의 한을 잊어버리고 지금 살아왔죠. 살아왔는데 그분들이 귀환한 분이 80분인데 이제 연세가 많으니까 다 이거 많이 돌아가시고 지금 19분이 생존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잊혀진 존재가 되면 되겠느냐. 그거는 국가로서도 도리가 아니고 우리 인간의 양심으로서도 도리도 아니고 북한의 이 무도한 행위를 천하에 밝혀야 된다라는 그 생각이 우선적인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것을 과연 우리 법정에서 법적으로 그게 가능하겠나 라는 의문을 많이 표하고 했는데, 제가 뭐 나름대로 법리적인 것을 검토를 하고, 아, 이 소송이 된다. 법적으로 되는 소송이다. 이게 무슨 정치적으로 그냥 막, 아, 소송 제기했다 뭐 이런 그 차원의 일이 아니고 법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또 그런 이론을 법원에 제시하고 해서 이 판결이 나오게 됐는데, 또 나아가서 집행까지 하자 이렇게 함으로써 북한의 김정은이 무도한 그런 불법행위를 한다 해서 그것이 그냥 묻혀 넘어갈 수 없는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천명하고 그 책임을 공개적으로 묻자라는 그런 생각에서 저를 비롯한 우리 국군포로 소송의 변호인단 변호사들이 참 혼신의 노력을 다 했습니다. 다 해서 이런 판결을 받고 지금 추심금 소송을 진행해서 돈을 받아가지고 그 국군포로 그분들에게 저는 받게 되면 현금으로 유리상자에 딱 넣어가지고 딱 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그 참 평생의 한을 위로해 드리고, 아, 이게 우리 법정에서 이 무도한 김정은이, 김일성이, 김정은, 김정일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를 실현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그날이 오도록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우리 구 변호사님 포함해가지고 탈북 국군포로 소송 대리하신 많은 변호사분들께서 정말 큰 일을 하신 것 같고요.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꼭 그 좋은 마무리가 돼서 우리 국군포로분, 탈북 국군포로분들 그 오랫동안 맺힌 그 한과 응어리를 조금이라도 푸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